예, 뭐 이어서 계속 시작할게요. 어, 지금 입체도형 활용 계속 보고 있는데요. 음, 자, 뭐 최단거리 구하는 문제. 마찬가지 최단거리고요. 얘는 최단거리는 아니에요. 아니, 세 가지 유형 준비했는데요. 먼저 요 녀석부터 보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원뿔, 그러면 원뿔의 전개도 그려갖고 최단거리를 구하는 겁니다. 뭐 원뿔뿐만은 아니에요. 조금 이따 설명하겠지만은 직육면체도 이제 전개도 그려갖고 직선 거리를 구해달라가 문제풀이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될 텐데, 어, 잘 아시겠지만 이거 이제 부채꼴이랑 원으로 여러분들이 도형을 표시를 해주게 돼 있어요. 전개도를요. 그런데 요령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부채꼴을 그리기 전에 부채꼴의 중심각을 먼저 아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전개도 그릴 때 부채꼴의 중심각 뭐 여러 가지 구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냥 간단하게 빨리 찾아내는 방법은요. 여기 있는 모선분의 바로 밑면의 반지름 여기다가 삼백육십을 곱해서 중심각을 찾는 게 가장 좀 효율적이에요. 해서 중심각 이대로 계산하면 백이십 도가 나오게 될 겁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를 시작을 하시면 되고, 요거 하면 거의 다 끝난 거나 준비 없어요. 그러면 얘 맞춰서 이제 그림을 그려볼 텐데 백이십 도인데 막 이렇게 그리지 마세요. 뭐 이런 식으로 이거 백이십 도예요. 뭐 그림 이렇게 그렸고 얘가 백이십 도. 그림이 안 되죠. 중심각을 먼저 구하는 이유는 전개도 조금이라도 비스무리하게라도 그리라고서 중심각 찾는 거니까 중심각 백이십 도짜리인 중심각 백이십 도짜리인 부채꼴을 뭐 완벽한 백이십 도가 아니라도 좀 비슷하게나마 이렇게 그려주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 어 선생님 요거 사네요? 네, 맞아요. 사예요. 뭐 이 문제에서 이제는 얘는 필요는 없습니다. 아, 얘가 십이였던 거죠. 그 다음 뭐 요 점을 A라고 하고요. 얘를 V라고 할게요. 요걸 M이라고 한번 가정을 하겠습니다. 당연히 얘는 한 바퀴 돌아서 만나니까 A 다시라고 표기를 해줄 수가 있게 되겠죠. 어떻게 가는 겁니까? 뭘 어떻게 가? 여기서 여기까지지. A-에서 N까지의 길이는 바로 얘를 의미하는 거예요. 요 길이 찾아달라는 얘기죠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심각은 몇 도가 나와야 정상이에요? 백이십 도가 나와야 정상이죠. 요 길이 얼마예요? 아, 선생님, 얘 전체의 반이니까 육이 되겠네요. 선생님, 이 길이 찾아주시면 됩니다. 그런데 뭐 아까 전에 잠깐 요 보시면은 앞편에 보면은 요거 이제 길이 구하는 요령 설명드렸는데 이거 쪼개려고 하지 마세요. 그냥 그림 조금만 확장시켜서 그리시면 돼요. 어떻게? 아, 얘 이제 눕혀놓고 그려보겠습니다. 요 그림 요쪽에다가. 자, 얘는 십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그 다음 여기가 얼마였어요? 그래, 그래요. 한 육 정도로 봅시다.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길이가 바로 얘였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준다면 여기가 몇 도였어요? 백이십 도였던 거죠? 그냥 밑선 그어서 여러분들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. 밑선 어떻게 그어요? 이런 식으로. 보조선이죠. 이런 식으로. 해서 얘도 백이십 도면 이거는 응당 육십 도가 나오게 될 겁니다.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 되니까 요 길이 삼 나오겠죠? 얘는 삼 루트 삼이 되겠죠. 여기서 요 직각삼각형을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 최단거리 찾아주시면 됩니다. 이런 형태 문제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, 실제로. 그럼 요 길이 어떻게 하면 돼? 바로 아 선생님 에이 엠의 제곱은요, 십오의 제곱 이백이십오에 삼 루트 삼의 제곱 이십칠을 더한 값 바로 이백오십이가 되기 때문에 최단거리 선분 에이 엠은 루트 이백오십이, 루트 이백오십이 얼마예요? 육 루트 칠이 되겠죠? 이렇게 정리해달라. 이 문제는 두 가지가 있죠. 처음에 말씀드린 중심각. 중심각 갖고 그린 다음에 바로 이렇게 연장선 그려서 피타고라스 정리 활용하는 이 두 가지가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얘는 비교적 쉬운 문제예요. 직육면체의 최단거리인데 그냥 정리를 쫙 펼치시면 됩니다. 다음 어떤 면 어떤 면 지나는지는 정확하게 확인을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. 지금부터 그림을 그릴 텐데 먼저 여기 A, B, C, D를 일 번 면이라고 제가 얘기를 할게요. A, B, C, D 그려봅시다. 그리기가 두렵군요. 그냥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. 얘를 A, B, 얘를 C, D. 시작점은 여기가 될 겁니다. 그 다음 쭉 내려가겠죠? 얼마까지인지는 모르겠어요. 하지만 F까지 쫙 내려볼게요. 한 이쯤 될 것 같아. 오, 쭉 내려보겠습니다. 얘는 그럼 당연히 G가 될 거예요. 얘는 F고요. 자, 얘가 두 번째 면이고요. 세 번째 면은 요 밑면이 되겠죠? 바로 어떻게? 또 내립니다. 한, 얘를 한 이라고 해야 되겠지? 얘는 뭐가 될까요? 이렇게 내리니까 H. 다시 한 번만 더 내릴게요. 마지막이죠. 뒷면까지 거쳐서 가는 거죠. 저 뒷면 사라고 한번 해볼게요. 저기 있는 뒷면. 이 H니까 이 아래 A가 들어가겠죠. 어, 한 바퀴 돌았네? 아, 그래요. 맞아요. 요 A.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를 제가 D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최단 거리 어떻게? 당연히 일직선이 최단 거리 아니겠어요? A에서 B, C, F, G, E, H 지나서 D까지 온다. 쫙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.
뭐 말씀드린 대로 요 길이 사였을 거고요. 얘도 사죠. 얘는 이죠. 사죠. 이가 되겠죠. 이게 두 개짜리는 최단거리 잘 구하신다 세 개, 네 개 넘어가면 계산 잘 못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. 일단 높이는 육, 육, 높이 십이죠. 루트 십이의 제곱인 백사십사에다가 사의 제곱 얼마예요? 십육을 더해서 우리가 원하는 최단 거리는 루트 백육십, 사 루트 십으로 우리가 설명을 해줄 수가 있었던 겁니다. 왜냐면 대부분 잘 푸시더라고요. 요 문제 같은 경우는. 근데 혹시 몰라서 조금 이제 전개도 피는 요령 설명드리려고 나왔던 거고요. 문제는 얘죠. 볼 때마다 틀리더라고요. 이거 정사면체예요. 정사면 피큐. 선생님 이거 거쳐가는, 거쳐가는 거 아닙니다. 거쳐갔다면은 어느 선분을 거쳐갔는지 혹은 팽팽하게 실을 늘렸든지 뭐 이런 형태로 문제가 나왔을 거예요. 그냥 P에서 Q까지 다이렉트로 가는 거리를 물어보는 겁니다. 그러면 보조선 두 개만 그리면 문제 되게 간단하게 끝나는데 이 보조선을 잘 못 쓰시더라고요. 보조선 어렵지 않지. 이렇게 내리세요. 이렇게 내리시고요. 요 두 개의 보조선 갖고서 문제 푸시는 거예요. 가령 예를 들어서 얘를 A라고 할게요. 그러면은 선분 에이피는 뭐가 되느냐? 선분 에이피가 뭐니? 라고 물어보면 선생님 뭐 중선이요. 가장 잘 얘기하시는 분들이 중선 얘기 많이 해요. 중, 중선 맞지. 근데 정삼각형의 중선이 의미하는 거는 뭐예요? 정삼각형의 높이를 의미하는 거죠. 그러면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면요. 한 변의 길이 주어졌죠. 정삼각형의 높이를 양 끝을 먼저 잡아놓습니다. 정삼각형의 높이는 사 루트 이에 이분의 루트 삼 곱해주시면 되잖아요. 해주니까 이 루트 육이 나오게 되겠죠? 선생님, 아 그럼 얘도 B라고. 아, 이거 다 쓸 걸 그랬네. 선생님, 그러면은 얘 그림 그릴 텐데 이런 형태 그림 나오겠네요. 얘가 P였고요. 어, 잘못 그렸다. 죄송합니다. 다시 그릴게요. 어이, 참. 이게 잘 그리려고 하면은 이게 좀 안 돼. 원래 못 그리지만. 아, 이거 좀 비슷해진 것 같아요. 얘 A라고 하고 B라고 한다면 여기에 해당하는 피에이의 길이, 즉 정삼각형의 높이라는 말씀 드렸었죠. 그래서 얘는 이 루트 육이라고 써줄 수가 있어요. 물론 이등변이 되겠죠. 근데 아랫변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변 사 루트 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피큐는 뭡니까? 여기다 이은 중선이 당연히 피큐가 되겠죠. 그래서 뭐 하시면 돼요? 피타고라스 하시면 되잖아요. 이게 이 루트 이지? 피타고라스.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선분 뭐의 제곱? 선분 피큐의 제곱은 여기 있었던 이 루트 육의 제곱인 이십사에서 바로 이 루트 이의 제곱인 팔을 뺀 것. 이게 바로 피큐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요. 십육입니다. 그래서 선분 피큐 얼마가 되더라? 십육에 루트 씌워봐야 오밖에 안 나와요. 사밖에는 나오지 않게 되겠죠. 뭐 별거 아니죠? 생각보다는요. 아, 걱정은 얘랑 얘예요. 맨날 똑같은 설명, 맨날 똑같이 틀려요. 그래도 시험 때까지만 여러분들 잘 이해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시험 때까지라도 좀 알았으면 좋겠고요. 연습 많이 하세요.